네, 요즘에 많은 분들이 코로나19 때문에 개인 위생에 민감해 하시면서 각자 텀블러들을 갖고 다니시는 분들 꽤 있습니다.
네, 맞아요. 선배님, 저도 꼭 챙겨 다니는데요.
예.
이 밖에서 텀블러를 이용하려면 깨끗이 씻기가 쉽지 않아서 좀 곤란할 때가 많더라고요.
아,
특히나 여성분들은 이렇게 먹다 보면 립스틱 자국 같은 게 꼭 남거든요. 그래서 이걸 깨끗하게 씻기가 힘들어요.
아, 그러시겠네요. 그래서 왜 이 큰 회사 같은 경우에는 공용 수세미를 좀 둬서 이렇게 닦기도 하는데 그게 좀 사실 좀 찜찜하잖아요. 내 거 내가 닦아야 되니까. 그래서 이런 고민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텀블러 자동 살균 세척기, 텀블러 자동 살균 세척기를 개발한 기업이 있습니다.
그럼 식기세척기처럼 이 텀블러를 좀 전용으로 세척을 해주는 건가요?
살균도 해준다고 합니다.
살균까지.
어떻게 작동이 되는지 또 어떤 기업인지 화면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함께 보시죠.
매년 쏟아져 나오는 플라스틱 폐기물로 인한 해양 동물의 생존권 위협과 환경 오염은 심각한 수준에 이르렀다. 일회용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자는 움직임이 조금씩 일어나고 있지만 코로나19 상황 속에서 일회용품의 배출은 오히려 더 늘어나고 있다. 우리나라의 1인당 플라스틱 쓰레기 발생량은 세계 3위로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는 대책 마련이 그 무엇보다 시급한데, 이에 심각한 환경 문제를 해결하고자 국내 한 벤처기업에서 개인컵 등 텀블러 전용 자동 살균 세척기를 개발하였다고 해서 비즈코리아에서 만나보았다. 대전광역시 유성구에 위치한 이 기업은 지난 2018년 수자원공사 사내 벤처팀으로 시작해 물과 환경의 가치를 소중히 생각하며 다양한 친환경 기술을 개발 중에 있다.
2019년 11월 K워터에서 20%의 투자를 받아 연구소 기업으로 창업을 하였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제품은 텀블러 자동 살균 세척기 클린지니로 텀블러나 개인컵 등을 이용하는 분들이 위생적이고 편하게 세척할 수 있도록 하여 일회용 컵 사용을 줄임으로써 지구 환경을 지키는 데 도움을 주고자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수자원공사에서 중소기업 지원관으로 근무했던 이세현 대표. 안정적인 공기업을 나와 쉽지 않은 벤처 창업에 뛰어든 이유는 무엇보다 이 사업이 현 시대에 꼭 필요한 환경적 가치와 비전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다.
유럽 여행 중에 커피 자판기 앞에서 그 싱크대에서 텀블러를 닦는 외국인의 모습을 보면서 한국에서도 일회용 컵보다는 텀블러를 많이 사용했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텀블러를 사용할 때 불편한 점을 해소하고자 제품을 고안하게 되었습니다.
사회적으로 일회용품을 줄이기 위해서 텀블러나 머그컵 등 다회용 컵의 사용을 늘려야 합니다. 그런데 위생관리를 위해서는 개인컵 사용이 가장 중요하다고 판단하여 텀블러와 개인컵에 집중하여 개발한 것이 바로 지금의 텀블러 자동 살균 세척기 크린지니입니다.
텀블러 사용은 환경을 위해 권장할 만한 일이지만 관리가 소홀하면 세균 번식으로 인해 건강을 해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한데, 매번 사용할 때마다 세제와 세척소를 사용하여 닦아내는 것은 쉽지 않은 일. 그래서 기업의 텀블러 자동 살균 세척기는 오직 물만을 사용하여 10초 내에 개인 컵을 살균 세척하는 친환경 기술이 탑재되었다.
지구상의 대부분의 물에는 염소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염소 성분을 전기화학적 방법으로 살균수인 사염소산을 실시간으로 만들어 이용합니다. 차염소산은 인체의 생리물질 중의 하나이며 수돗물의 소독 공정에서도 사용되는 친숙한 살균제입니다. 충분한 살균 효과를 감안하여 살균 세척 시간을 정했습니다. 살균력에 대한 공인시험 결과 10초에 99.99% 살균 효과를 확인할 수 있었으며 실생활 환경이 반영된 세균 혼탁법 시험에서도 99.99%의 살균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그래서 직접 오염도 측정기를 이용 자동 살균 세척기 사용 전후의 오염도를 비교해 보았는데 오염도가 현저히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이외에도 텀블러 자동 살균 세척기에는 다양한 혁신 기술이 적용되어 사용자의 위생과 편의를 높이고 있는데,
공기와 물을 혼합하여 펄스파를 일으키는 기술이 접목되어 있습니다. 적은 양의 물로도 살균 세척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머그컵 한 잔 정도의 물량이면은 충분히 10초간 살균 세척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절수 효과는 바로 배관이 이렇게 가누어도 되는 그런 장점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복도든 사무실이든 어디 하든 용이하게 설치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적은 물량을 가지고 세척을 할 수 있게끔 저희가 펄스 장치를 고안을 해서 장착을 했습니다. 이 장치는 1분에 30번 정도의 펄스파를 발생을 시킴으로 인해서 충격량을 증가시키고 따라서 적은 물량을 가지고도 세척이 가능하게끔 하는 핵심적인 부품입니다. 다면체 분사 노즐 장치입니다. 이것은 컵의 텀블러의 내측과 외측을 동시에 세척해주는 장치고, 가운데 부분에서 내측에 360도 방향으로 분사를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외측에 세 방향에서 입이 닿는 부분을 살균수가 분사되는 이런 장치입니다.
이곳은 기업의 제품이 설치되어 있는 한 사무실. 하루에도 수백 개씩 사용하던 일회용 컵을 없애고 환경 보호를 위해 텀블러 자동 살균 세척기를 사용하고 있다.
사실은 그 텀블러를 사용하면 매번 화장실에 가서 세척도 해야 되고 또 지금이 코로나 시대인 만큼 내가 세척한 게 과연 깔끔하게 살균까지 됐을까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이 많아서 이게 10초 만에 깨끗하게 세척이 되기도 하고 무엇보다 살균 효과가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코로나 시대에도 많은 직원들이 안심하고 적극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국내 최대 규모의 환경기술 전문 전시회. 일회용품 사용을 줄일 혁신적이고 친환경적인 기술로 많은 관람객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았다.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다는 게 뭐 작동을 한다는 게 아니라 바로 누르기만 하면은 세척이 되니까 지금 참신한 제품이라고 생각하고요. 안 그래도 지금은 사회 전반적으로 일회용품 많이 줄이자고 캠페인도 많이 하고 있는 찰나에 나온 제품이라 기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혁신성을 인정받아 조달청 혁신 시제품으로 선정된 텀블러 자동 살균 세척기는 공공기관 설치를 시작으로 민간 기업에도 고르게 확산되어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
텀블러에 국한하지 않고 관련 기술 개발을 통해서 다양한 제품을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의 편리함을 제공하는 것은 물론 사회적 문제를 적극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소셜 벤처로 거듭나고자 합니다. 물, 환경, 그리고 사회 이슈가 있는 곳이면 어디든지 찾아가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일회용 컵 사용을 줄이고 개인 위생의 향상을 위해 텀블러 자동 살균 세척기를 개발. 보다 친환경적인 내일을 만들어 나가는 이들이 있기에 우리의 미래는 밝다.